앵콜을 외친다!
부족한 것 같은데?
앵콜! 앵콜! 박자를 맞춰봐요. 박자를. 충남대 소리 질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하마터면 퇴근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안 그래도 기차 시간이 다 돼가지고 가려고 하던 참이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여러분들, 오늘 주인공이 누굽니까? 오늘 주인공 누구예요? 바로 여러분 당신입니다.
아, 여러분들이죠. 저희가, 저희는 여러분들을 즐길 수 있게 온 사람들이고, 네, 여러분 주인공입니다.
네.
여러분이 재밌게 놀아야 저희도 행복하고 여러분도 행복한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은 바로 어,
그 주인공들을 위해서 저희가 앵콜곡을 들려드리도록 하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워밍업을 더 한번 시켜보죠. I love you, let's go! 나도 이럴 줄 몰랐어. 사랑에 빠진 사이코 갇혀버린 걸까 생각이 하루 종일 궁금해. 너의 매일 맘이란 게 모든 게 너와 입을 맞추고 밤새도록 되고 싶어.
편하게 기대어줄래. 우리 로맨틱한 영화 속 주인공 같아.
Bang bang 난 돌려 난 straight bang bang 하지만 담백한 진심 내게 전할게. I love you.
귀에 못 박히게 톡톡 말해줄래.
Hands up, hands up. I love you.
나보다 네가 더 좋아 그게 다야.
Clap your hands. 얼굴이 불이 난 해벌레. Day by day 마음에 불이 난 green 노래. 클리셰 덩어리 멜로디 같이 하나 눈에 박힌 꽃같이
선택 맘색 아카시아 꽃이 붕다면 피었지.
곱게 설렘을 꺼내 던지 말풍선을 보내 bubble bubble.
Yeah. Yeah. 핑크빛이 몸에 얼룩덜룩 yeah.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비교 환상.
가면 내 맘에 더블 더블. 편하게 기대어줄래. 우리 로맨틱한 영화 속 주인공 같아.
Bang bang 자, 다시 한번 put your hands up.
담백한 진심을 내게 전할게.
Ring ring ring.
I love you. 귀에 못 박히게 톡톡 말해줄래.
Hands up.
I love you. 나보다 네가 더 좋아 그게 다야.
Every night with you 대기실하고 전부 너라서 난 충분해.
Baby it's okay. 네 웃음에 조금 말해줄게.
세상이 다 무너지면 어떡해. 지금 잠깐만이라도 내 마음이 식히게 되는 silence. 온땅 만들기 전에 사라져버린 딱딱한 세상에 당당하게 너를 사랑한다고. I love you. 넘어간 네가 좋아 그대 대한.
오, 지금 여러분의 물결 완전 괜찮.